예, 그거 제가
참 이런 데
예,
처음에 설계할 때 그때 얘기해요.
예, 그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도 답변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거기 이제 33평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 뒤에 이제 신발장 뒤에 기존 이제 피트 파이프 슈퍼 파이프 슈터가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기존 배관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 공사하려고 하면은 세대 내에 들어가가 신발장이라든지 붙박이장을 전부 다 파손을 하고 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럼 또 비용이 많이 또 상승을 하고 또 세대 내 방문을 해가 또 공사하다 하면은 또 민원이라든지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래가 이제 기존을 갖다 저희를 안 하고 이제 새로 그거 계단실 앞에 있는 기존 입상관을 이용해가 하는 걸로 이제 가닥을 잡았습니다.
입차를 막는 경우는 추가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입차를 본래 신발장 뒤로 하기로 입차를 받는데 무슨 또 추가 비용이 든다고 그래서 설계 변경했다고 합니까?
아니, 그 처음에
그리고 오늘 확실히 이제 도면이 설계를 변경해가지고 노출시켰다는 하는 게 확실히 나왔네요, 그죠? 처음에 우리가 신발장 우리 집에 개별적으로 집 문 열어주면요, 신발장 뒤로 본래 깨끗하도록 배관이 공사가 되는 거예요. 그게 설계 변경은 시공자 측하고 그 감리분들께서 편리한 대로 시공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설계 변경 아닙니다.
맞네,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추가 비용이 발생해가지고 이래가지고 바꾸려 했다면서요.
원래 처음부터 안에
야, 내가 진짜, 그래서 내가 이거 우리 관리사무실 과장님한테서 내가 도면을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승인을 어디로 받았는가 싶어가지고, 원래 그래 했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외부, 외벽 깨끗해요. 배관도 짧아지고, 신발장 뒤에 보면은, 맞잖아요. 이게, 기가 막히게 말이 안 나오네, 정말.
설계 변경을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완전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지금 보니까. 아, 진짜 사기꾼이에요. 아니, 사기꾼 맞아요, 지금. 분명히 지금 녹음돼가지고 목소리 녹음돼 있고 있어요. 본래 설경을 신발장 뒤로 했다면서요.
처음부터 신발장 뒤로 설계한 게 아닙니다.
금방 그랬잖아요.
잘못하시는데 제가 신발장으로 그 가닥을 잡으면 민원의 발생이라든지 공사 공기가 길어진다든지 이런 조항 때문에 공사하기가 까다롭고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 설계를 했다 그러지 안에서 했다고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 설계할 때 그래. 왜 설계 변경을 그래 해요? 그러면 설계도 없이 그러면.
지금 말씀하시는 그거 지금 주제가 지금 저하고 좀 말씀하기 좀 상반되는 것 같은데 지금 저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말씀이 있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대충 가락을 하면은 처음부터 설계를 잘못해가지고 설계 변경을 해줬냐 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 같은데 그런 뜻은 아니고요.
아니요, 본래 설계를 잘했죠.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그 뭐, 예.
본래 입상은 그리 본래 올라오려고 배관이 시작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거 처음부터 설계하고 입찰 볼 때 세대 내에서 올리는 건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밖에서 올리는 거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일단 나중에 그거는 더 조사해보면 아는 거고.
그거는 제가 뭐 저 보면 알지만 명확하게 있습니다.
관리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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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공사를, 저 110동에 사는 저 주민입니다. 1105요. 그 주민인데요. 지금 기존에 있던 우리가 공사하기 전에, 예? 공사하기 전에 이제 물 수압은 물이 정상적으로 나왔어요. 지금 저 110동 이쪽에 물이 지금 나오는데 물이 지금 안 나오거든요. 수압이 지금 굉장히 낮습니다. 물 쓰려고 하면 물을 못 씁니다. 그게 이유가 어떻게 돼서 그 물이 안 나오는지 답변을 해주세요. 지금 다 물이 안 나옵니다. 그거를 왜 안 나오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제가 알고 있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기존 배관에 사용했던 수압은 한 4km에서 한 8km 정도가 걸립니다. 4km에서 8km 정도가 걸리고, 이 부스터 펌프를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걸리는 아마 8km, 9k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5월 달에 배관교체공사 처음 시작하기 직전에 주민 설명회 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 수압을 느꼈을 때, 체감적으로 느꼈을 때에 기존의 그 저층부 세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수압이 상당히 셌습니다. 한 4km에서 8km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3km로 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체감적으로 느끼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세대 안에 배관은 재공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압이 세기로 인해 가지고 밀려나와가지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그러니까 그 세대의 그 수전에 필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물질이 끼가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전화가 오고 이런, 아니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가가지고 청소를 해가지고 하는 부분들이 있고, 방금 말씀한 근본적으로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안 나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게 제공기업에 현장 수장님이 계시니까 그분들한테 말씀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이 있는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그 체크를 해가지고 현장에 제공기업에 요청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해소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물이 안 나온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지, 압이 약하다고 하는 건지를 헷갈려요.
압이 약하니까 물을 쓸
압이 약한 부분은 지금 모르겠어요. 다른 세대, 저희가 들린 세대, 지금 압이 약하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들려가지고 다 해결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안 돼가지고 했는데도 압이 약하다 그러면은 저희가 어떤 다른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가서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고,
온수가 안 나옵니다.
온수가 안 나와요.
온수는 아예 쓸 수가 없습니다.
온수가 쓸 수가 없다는 거는 지금 저희가 아니 저희 직원이 가서 그 해결을 한번 손을 본 적이 있는지 그걸 알고 싶어요.
예, 안 나옵니다. 저는 모르겠는데, 지금 물이 공사하기 전하고 지금 공사해놓은 상태에서 물수압 자체가요, 쓰지를 못합니다.
저희가 가서 예, 전혀 다릅니다.
예, 지금 못 씁니다. 못 쓰고, 지금 내가 볼 때는 지금 배관 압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뭐 어떤 식으로 내 공사를 하는지 내 보시는 뭐 대중은 봤는데, 결국은 이 관이 약하니까 압을 낮췄다고 나는 그렇게 봅니다.
저희가 그 설계에서 전혀 그런
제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그 기계실 쪽에도 부스터 펌프를 교체를 갖다가 했습니다. 했는데 지금 그 세대 쪽에 있는 그 배관 자체가 교체가 되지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아시겠지만 그 각 계량기 쪽에다 전부 다 그 감압변이라고 하는 그 밸브를 하나씩 다 써놨는데요. 그 자리에 보면 그 감압 밸브가 지금 전부 다 3km로 지금 다 세팅이 다 돼 있습니다. 그 3km로 지금 세팅이 돼 있다 보니까 10층이나 아까도 우리 관리소장님 말씀을 하셨다시피 10층 또는 그 고층부 쪽에서 최하층이 있습니다. 20층 같은 경우 보면 예를 들어서 한 13층 정도 되는 그런 그 세대 쪽에 계신 분들은 고가수조에서 받는 물이 상당히 그 낙차되는 압 때문에 상당히 커요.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 3km보다도 그 예전에는 3km보다도 좀 더 많은 수압을 갖다가 가지고 사용을 갖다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자, 그런 부분을 자, 그런 부분들을요.
말이 됩니까 이게 공사가?
자, 그런 부분들을
아니 원래보다 더 물이 잘 나와야지 물이 안 나온다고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 부스터 펌프 전환 공사를 하게 되면 자, 세대마다 전부 다 동일한 압을 갖다가 적용을 갖다가 하게 됩니다.
더 좋게 해야 되지 왜 더 나쁘게 해놨습니까? 그러면 그거 잘못했네요.
자, 그래서
얘기를 더 들을 거 없고, 예. 얘기를 더 들을 거 없고, 예.
예, 아니 그래서 그리고요.
지금 기존에 원상복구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원상복구를 하시든지 그 수압을 맞춰서 그 물을 쓸 수 있도록 해줘야 되지.
예.
안 그러면 공사한다는 의미 자체가 없다. 어제 뭐 주민들 어제 뭐 더 농파라가 이거 갖다 대는 건 아니거든요.
아니, 아직 공사 중이다 하니까 믿어보자니까 그러면.
아니, 지금 공사는 끝났습니다, 그거는.
자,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아무리 그 개선을 갖다가 한다고 하더라도 그 감압변을 조정을 하지 않게 된다 그러면은 지금이랑 동일한 압을 갖다가 지금이랑 똑같은 압으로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런 이야기까지 양반을 자꾸 질문하지 말고 여기는 뭐 입 없어가 가만히 있나? 가만히 있어봐.
다만 저희들이 그 배관 공사를 하면서 그 수도꼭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물질이 끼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해결을 갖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사님, 이사님, 그 말이 안 되는 게 우리가 기존에 4km를 관리소장님 옛날에 교체하기 전에 우리 몇 킬로 썼어요?
저층부 세대 같은 경우에는 4km에서 8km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공사를 잘 되자고 하는 건데 왜 3km 낮춘지 그 이해가 안 갑니다.
그 부분은 감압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이사님 말씀하세요.
그렇게 되면요. 뭐 옛날에
이사님, 우리가 4km, 8km 쓰게 돼 있는데 왜 3km 낮춰가지고 우리 주민들 불편을 겪게 됩니까?
자, 그 부분은요, 자, 세대 쪽에 그 부스터 펌프라고 하는 그런 장치가, 예.
4km, 그건 알고 있는데요. 왜 4km 올려주시든지 적다 그러잖아요. 그거를. 수압이 적은데 불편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자, 그거는요, 그 감압변을 조정을 하면 됩니다. 감압변을 지금 전부 다 3km 세팅을 해놨는데 그 세팅치를 갖다가 올려가지고 작업을 해드리면 됩니다.
아, 올리면 터진다면서요. 올리면 터진다고 절대로 올리면 안 된다 그러고.
아니, 원하시면은 저희가 다 6km, 8km까지 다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터지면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저희가 압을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터지면 책임집니까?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하면 공사가 다 터지고 있는데
수압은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리가 8km까지 얼마든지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압 밸브를 설치해가지고 압을 낮춰놓은 거예요, 지금 수압을.
감압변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정만 하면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만 말씀을 드려주십시오.
올리면 뭐하면 터진다.
그런데 그렇게 일률적으로 3km 해놓은 이유는 우리가 지금 공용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배관이 새로 신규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세대 안의 부분은 기존 배관입니다. 그래서 연결 부위에 이래가지고 수압을 너무 높이면은 그 세대 안의 부분, 배관 부분에 있어가지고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들이 잠깐만 좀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압은 얼마든지 높일 수 있지만 방금 그 현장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저희들이 내일 방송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압이 약하고 아까 전에 말씀하신 온수가 안 나오는 그런 세대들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내일 방송을 하면은 관리소로 접수를 시켜주십시오. 그러면은 저희들이 그거를 가지고 현장에 저 현장에 요청을 해가지고 그 세대들을 전부 다 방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제가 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예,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게 지금 뭐 각 세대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손이. 이거 좀 마이크 좀 대주세요. 각 손이 지금 저 각 세대라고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9km가 걸려 있어요.
입에 대주라고.
그러면 저기 지금 저 20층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3km, 3km, 3km 가면 동시에 쓰면 여기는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공사가 마무리되면서 이 압을 별도로 다시 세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는 좀 더 약하게 해주고 위에는 더 높게 해주고 이런 걸 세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는 좀 감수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면은 그 지금 이 저거 뭐야 이 주름관을 한 상태에서는 이게 지금 보면은 그 보온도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래가지고 한 3분 정도 이렇게 틀어야만 뜨신 물이 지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감수를 해주셔야지. 일단 우리가 지금 보면 수전에서는 0.7, 그러니까 한 1km 정도만 나오면 쓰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찬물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걸로 지금 판단이 되는데, 그건 좀 감수를 해주세요. 공사가 끝날 때까지. 그래서 혹시 안 나오신 분들은 관리사무소에 오셔가지고, 예, 그거를 좀 이렇게 저 세팅을 조금만 더 열어달라고 하는 거지, 7km까지 걸 필요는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108동에 거주하는 입주민입니다. 약 한 달 전인가 보름 전인가 108동 11호 라인 옥상에서 무슨 공사를 해가지고 방 안에 물이 쏟아졌는데 그 옥상에서 하신 공사는 어떤 내용입니까?
기존 물탱크에서 내려오는 물을 잠그고 입상 배관을 철거하기 위해서 기존 물탱크를 잠그고 밸브를 잠그면 물이 안 내려가야 되는데 기존 밸브가 너무 녹이 슬어가지고 잠가도 물이 흘러서 내려가요.
그럼, 아, 그래요.
잠그고 그 다음 배관을 잘라서 그 다음 배관 철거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 물이 왜 방 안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밸브를 잠갔는데 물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자르고 나니까 물이 밸브가 누수가 돼가지고 내려오는 거예요. 한 5분 사이에 물이 흘러내린 거였어요.
그럼 지금 그와 같은 똑같은 공사를 지금 완료가 된 겁니까? 아니면 딴 옥상에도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은 다른 데서는 이제 한번 예를 들었으니까 알았으니까 그 밸브가 문제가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그 전에 다른 밸브를 미리 잠그고 그 다음에 물을 충분히 빼고 그 다음에 다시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 집뿐만 아니고 몇몇 집이 그 집안에 물이 순식간에 막 양동이, 한 양동이처럼 막 쏟아졌는데,
예. 거기는
관리소장님한테 그런 사실을 뭐 보고받았습니까? 몇 동 몇 호에 물이 쏟아졌으니까 그 집에 한번 가봐라 이런 얘기를 들은 적 있습니까?
예, 가서 그 천장 젖은 거 확인했고요.
예. 예.
그리고 그 복구 공사는 저희가 이제 요번 달 말 정도면 이제 마감 공사가 들어가요. 그 마감 공사에서 이제 천장 거는 복구가 다 할 겁니다, 그런 거는.
그러면 지금 또 세대 안에 시멘트 벽면에 지금 절개한 게 있지 않습니까? 절개해가지고 지금 주름광하고 절개 안 한 부분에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꺾여가지고 옆라인으로 길게 가는데 지금.